안녕하십니까, 메르세데스 벤츠 공식 딜러 김형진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메르세데스 AMG 하이엔드 오픈카, 바로 AMG SL 사십삼 모델입니다. 기존 SL 육십삼 모델보다 라이트해지면서 매력이 혹시 줄어드는 것 아닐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오늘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을 하나씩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관 모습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파나메리카 그릴과 본넷 위에 AMG 엠블렘, 기본적으로 AMG body kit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외장 컬러는 알파인 그레이 색상으로 유상 옵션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측면에는 지티 오십오나 지티 육십삼과 비슷한 실루엣을 보여주는데요. 특히 볼륨감이 살아있는 휀더 라인 덕분에 soft top을 열었을 때 자태가 굉장히 섹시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휠은 기본 휠이 아닌 옵션이 추가된 이십일 인치 AMG 휠입니다. 이십 인치 기본 휠도 예쁘지만 확실히 일 인치가 커진 휠의 존재감은 어마어마합니다. 안쪽에는 대형 디스크 브레이크까지 적용되어 있어서 시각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기능적으로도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후면에는 전동식 리어 윙과 하단에 듀얼 머플러 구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일반 오픈카보다 훨씬 입체적인 볼륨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SL 사십삼 모델의 차량 가격은 일억 오천오백육십만 원입니다. CLE 오십삼 모델과 포지션이 겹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CLE 오십삼은 E클래스 기반의 사 인승 쿠페 까브리올레라면, 반면 SL 사십삼 모델은 투 플러스 투 시트 구조로 럭셔리와 희소성을 강조한 GT 로드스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존 SL 육십삼 모델에는 브이팔 팔 기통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번 SL 사십삼 모델에는 엠 일삼구 사 기통 엔진이 적용됐습니다. 이 엔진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사 기통 중에서 최강이라고 불릴 만큼 출력과 반응성이 뛰어납니다. 엔진이 조금 라이트해지면서 배기 사운드가 혹시 부족하진 않을까 이렇게 궁금해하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직접 시동을 걸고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모드 배기 사운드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사 기통임에도 불구하고 육 기통에 가까운 풍부한 사운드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출력은 사백이십일 마력, 제로백은 단 사 점 칠 초, 구동 방식은 후륜 구동입니다. 에스엘 사십삼 모델에는 soft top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soft top을 외부에서는 리모컨, 내부에서는 센터 디스플레이로 개폐가 가능합니다. 실내를 보시면 AMG 버튼이 내장된 스티어링 휠이 적용되어 있고, 주행 모드나 배기 사운드는 이 하단의 버튼으로 손쉽게 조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센터 디스플레이는 이렇게 각도 조절도 가능해서 햇빛 아래에서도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스피커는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으로 입체적인 사운드를 느낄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착좌감이 굉장히 편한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스포츠 버킷 타입으로 옆구리 부분을 살짝 감싸주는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일 인용 소파 같은 느낌으로 운행을 하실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보시는 이 시트는 레드 컬러로 오픈카 특유의 감성을 잘 살려줍니다. 오픈카의 특성상 블랙보다는 이런 밝은 컬러의 시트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기에 헤드레스트 쪽에 에어스카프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서 쌀쌀한 날씨에도 따뜻한 바람을 느끼며 주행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한여름에는 열기가 강해서 soft top을 열고 달리기는 어렵고요. 지금처럼 가을이나 봄철이 오히려 오픈카의 계절입니다. soft top 안쪽에는 스웨이드 소재로 마감이 돼 있어서 시각적으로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만 놓고 보더라도 에스엘 사십삼 모델은 럭셔리 감성을 추구하는 오픈카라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에스엘 사십삼 모델은 조금 희소성 있는 차를 원하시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리고 싶은 모델입니다. 기존 에스엘 육십삼 모델이 이억 원대 중반이었다면 이번 에스엘 사십삼 모델은 훨씬 라이트한 가격대로 출시되었지만 가격이 낮아졌다고 해서 구성이나 주행 밸런스가 줄어든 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접근성을 높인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순히 오픈카가 아니라 에이엠지가 만든 감성과 퍼포먼스를 모두 담은 로드스터, 바로 에스엘 사십삼 모델이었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차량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메르세데스 벤츠 공식 딜러 김형진 팀장을 찾아주십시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